자, 대한제당은 오월 십사일에 제가 봐드렸네요. 오월 십사일. 요때네. 어, 결국, 어, 네, 그러셨군요. 결국 아래쪽으로 빠지는 걸 얘는 방향을 잡았네요. 그쵸? 자, 주봉상 어떻죠? 대한제당? 그동안 여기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놓고 있는 거 보니까 요 하방선은 의미가 있는 걸로 기억합니다. 어, 하방선을 뚫고 위로 올라갔는데 여기서부터 굉장히 큰 흐름으로 빵빵빵 쏘고 있죠? 최고점 사천오백사십 원. 그리고 조정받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어디까지 조정받는다고 말씀드렸을까요? 지금 주봉상의 흐름을 보면 이십이평선 열심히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천팔백 원에 있는데, 어, 주가는 내려가고 이십이평선은 올라오고 약 한 삼천 원 정도에서 만나지 않을까. 주봉상의 흐름을 보면 그러면 삼천 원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 있겠구나 하고 보여져요. 사천 원에 갖고 계시니까 삼천 원으로 떨어진다. 좀 힘드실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매수가 중요해요, 여러분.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매수가 항상 그, 저기 중요하다. 너무 높은 자리에서 팡팡팡팡 올라갈 때 사지 마시라. 예. 지금 욕심부리지 말자님은 저하고 만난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네, 지금 사천 원이시면 굉장히 높은 자리 맞죠? 아, 무상증자? 무상증자는 실제로 주가의 영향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요. 이론상으로는 무상증자를 하는 회사는 아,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한 회사다, 긍정적인 신호로 보면 좋다라고 많이 얘기들 하는데 실제로는 무상증자는 그렇게 큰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 유상증자는 반면에, 유상증자는 제가 언제 말씀드렸죠? 또 어, 이, 이번 주 유상증자에 대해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나요? 네, 지난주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유상증자는 구별법을 제가 말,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 참고하셔서 유상증자가 지금 이 회사에 도움이, 도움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예, 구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대한제당은 주봉상은 그래요. 그래서 이십이평선이 열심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십이평선에서 만약에 만난다면 그러면 삼천 원 가까이 되지 않을까. 아, 지금 조정폭이 좀 크네요.
여기까지로 보자면 건전한 조정으로 보려면 삼천사백 원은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삼천사백 원 밑으로 좀 많이 빼고 삼천백이십오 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삼천삼백 원으로 다시 회복하는 중이죠. 어, 네, 그렇습니다. 일단 주봉상은 데이터는 그래요. 일봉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여기는, 여기서부터는 엄청 탄력받아서 쭉쭉쭉쭉 올라갔네요. 한번 조정받고 두 번 조정받고 여기서 여기가 주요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주요했어요. 엄청 긴 위, 머리 위에 피리, 피리침이 그려졌죠? 이거는 상승 중에 나온다면 요런, 요런 모양의 침이 상승의 끝부분에 나온다면 아, 이거 방향전환으로 보이는구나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더 중요한 거, 요 긴 침이 나온 다음 날, 요 긴 침이 나온 다음 날 어떻게 됐죠? 다음 날도 아래로 뺐죠. 출발도 아래에서 했고 어, 마무리도 아래에서 끝났습니다. 이거는 요 두 개, 요 두 개의 봉을 놓고 보면 아, 향후 앞으로 많이 빠지겠구나 하는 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 다음날 많이 올랐어요 또. 예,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역시나 예, 빼죠. 빼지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아래로 빠질 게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다. 어, 욕심부리지 말자님은 그러면 원하시는 방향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단기적인 흐름은 제하고 난 장기적인 추세를 보고 투자를 할 거야. 뭐 목표 기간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보시나요 혹시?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주봉 볼게요. 주봉. 왜곡이 있어서. 자, 제가 대한제당은 그때 저, 제가 기억하기로 어, 배당주, 배당주 관련해서 이거를 보신, 보신다. 관, 배당주 관점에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있는지 뭐 찾아갖고 요 종목을 이제 생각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하셨던 것 같아요. 기억으로. 여하튼 배당을 잘 주는 종목에 대해서 특징을 제가 말씀드렸죠. 어, 배당주들은, 배당 잘 주는 회사들은 예, 튼튼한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급반등해서 올라가는 일 잘 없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는 있다. 왜? 물가상승률 반영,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건 맞다. 근데 굉장히 그 각도는 낮을 것이다.
왜냐? 물가 상승률 정도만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한제당 같은 회사를 혹은 대한, 한국전력? 네, 요런 회사를 장기적으로 오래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은 저는 비추천합니다. 기회비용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기회비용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리고 지금 평균 당, 평균 가격 한번 보세요. 그동안 재무도, 재무가 당연히 좋죠. 예, 재무가 당연히 좋으니까 배당도 많이 주고 그렇겠죠. 그런 회사인데 불구하고 주가 움직임 보세요. 제가 선을 하나 그려놨는데 하방이죠? 하방선입니다. 왜일까요? 장기적으로. 배당 잘 주고 영업 잘하고 그러는데 뭐 그닥 이슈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닥. 예를 들어서 대한제당이 다른 푸드 제조회사들, 그런 회사들처럼 어떤 신규 아이템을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유통하는 회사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들쑥날쑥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들쑥날쑥을 기대하기 힘든 회사입니다. 대한제당은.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장기 투자는 좀 부적절하고요. 요번에 팡 튀어 올라갔는데 팡 튀어 올라간 그동안 있, 어, 있어 보지 않았던 가격대 사천 원대에서 사가지고 이제, 이제 높은 가격대에서 샀으니까 이제 장기 투자 이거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보통 일반 개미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개미들이 어떠냐? 제가 계속해서 매매 심리 말씀드리잖아요. 막 올라가니까 그거 따라, 따라 들어가서 사요. 그 다음에 샀는데 얘가 뚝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장기적인 추세를 봅니다. 이 회사가 지금 내가 사고 나서 갑자기 팍 떨어져 버렸는데 장기적으로 갖고 있어도 괜찮을 회사일까? 이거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여론을 수-, 조사, 여론조사를 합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갖고 있기에 괜찮은 회사 맞나요? 하고 물어봅니다. 이쪽 저쪽. 그리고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좋다고 좋다고 해요. 그럼 갖고 있어 보자. 근데 그 가격대로 다시 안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심리 때문이에요. 심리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이 종목에 들어갈 때 과연 내가 장기로 생각하고 들어갔는지 그 부분을 한번 반성해 보세요. 생-, 아, 죄송해요. 반성이라는 표현을 썼네. 생각을 해보세요. 다시 한번 되돌려 보세요. 매매를 복귀하는 겁니다. 내가 과연 사천 원에 이 종목을 들어갈 때 왜 들어갔었는지. 그리고 그 왜가 깨지는 순간 손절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사실은. 근데 그 왜 자체가 구체적이지 않았을 때, 그럴 때 좀 문제가 되겠죠. 여하튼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대한제당을 장기적으로 갖고 있는 건 좀 무리다. 추가 매수? 어디서 추가 매수하는 게 좋냐? 육십이 평선입니다. 오늘, 오늘 움직임 한번 보세요. 육십이 평선까지 내려왔다가 쑥 올라가서 끝났죠?
쭉 많이, 많이 떨어졌다가, 많이 떨어졌다가 위로도 올라갔다가 아래로도 내려갔다가 다시 쑥 올라와서 육십이평선 위에서 끝났습니다. 육십이평선 얼마였죠 오늘? 삼천이백이십칠 원이었거든요. 제가 주봉상 삼천 원부터 주봉상 이십이평선 만날 자리 삼천 원부터 삼천, 제가 사백 원 얘기했죠. 삼천 원부터 삼천사백 원 사이에서 떨어질 때마다 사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 음, 말씀드릴 수 있고, 일봉상 지금 보면 그 사이에 보니까 육십이평선이 여기에 있었어요. 삼천이백 원에. 그러니까 좋은, 좋은 추가 매수 자리는 삼천이백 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어, 사시면 좋았겠다. 그리고 기준은 뭐다? 삼천이백 원이 깨지면 터는 겁니다. 예. 이제는 여기가, 어, 중요한 자리가 됐었고요. 그런데 아래쪽으로 뚫고 내려갔다는 게 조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이거 왜 뚫고 내려갔다 올라왔지? 아직도 하방 에너지가, 하락 에너지가 매도, 매도세가 더 센 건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회복의 기미는 오늘 이제 처음, 처음 카드를 뗀 거라서, 네, 처음 카드를 뒤집은 거라서, 어, 이제 완벽하게 회복세로 돌아섰다, 요렇게 돌아섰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한 자리가 맞고요. 어찌됐건 좋은 매수 자리가 될 뻔한 건 육십이평선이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 중점적으로 볼 거 삼천사백 원입니다. 요날의 최저가 삼천사백이십오 원, 요날의 최저가 삼천사백 원. 네, 삼천사백 원 위로 올라오는지, 위로 올라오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삼천사백 원 위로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다시 회복세로 돌아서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삼천사백 원을 저항받고 내려온다 그러면 아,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음, 아, 그러셨구나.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저기 꼭대기에서 사신 거는 저를 만나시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앞으로는, 앞으로는 막 올라가면 그 종목은 보지 마세요. 네. 주가는 파동이다. 오래간만에 이거 얘기해 드릴까요? 주가는 파동입니다. 주가는 파동인데 이렇게 올라갈 때 일자로 올라가지 않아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근데 어, 올라갈 때 고점, 그리고 출렁할 때의 저점이 올라갈 때 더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져서 요 앞에보다 높은 자리에서 저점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요렇게 됐을 때 상승 흐름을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서 매수하는 게 좋냐? 여기죠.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막 올라갈 때 여기에서 보시고 매수하는 거 안 좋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막 올라가면 단내가 막 풀풀풀풀 납니다. 내가 이 종목 사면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이런 생각합니다. 지금 들어가면 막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막 이럴 수 있을 것 같고 막 환상에 막 젖어 있고 그렇습니다. 안 된다. 네, 안 된다. 떨어질 때 사시라. 적어도 꼭대기는 피하시라. 요렇게 떨어질 때. 그러면 여기에서 사든 여기에서 사든 여기에서 사든, 예, 적어도 여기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저기 욕심부리지 말자님 같은 경우는 사천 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어, 너무 꼭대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높은 지점 맞더라. 여기를 기준으로 보세요. 꼭대기죠? 요렇게. 그죠? 어, 지금 사천 원까지 다시 못 갈 거냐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큰 흐름으로 보자면, 큰 흐름으로 보자면 큰 상승과, 어, 조정, 다시 육십이 평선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 하는 게 보여요. 그런데 다시 올라간다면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이전 고점 뚫고 올라갈 것이냐? 그건 또 모릅니다. 예, 그건 또 몰라요. 그러니까 안전한 매수 자리, 매도 자리를 찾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사천 원, 사천삼백팔십 원, 그러니까 사천사백 원, 뭐 사천삼백팔십 원, 네. 그 다음에 사천팔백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네네네. 아, 그 누가 의뢰하셨는지도 다 기억하시네요. 욕심부리지 말자님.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육십이 평선을 지지를 잘 받는다면 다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다가 사천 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저항받을 거예요. 그리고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그 떨어지기를 조금, 어, 마무리하고 조금 떨어지고 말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 사천 원 지지를 뚫고 올라갈 것이냐, 그럼 올라간다 그러면 사천삼백팔십 원 요쯤에서 다시 한번 저항받을 것이다. 요 정도 움직임이 예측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생각을 해보시고, 어, 해보시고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여기에서 일단 마무리하시는 걸로 사천 원에 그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욕심 부리, 뭐 욕심 부리지 말자님, 지금 단가가 너무 높아서 지금 사천 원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 요걸로 어, 어떤 수익을 보자 하는 건 조금 욕심인 것 같아요. 욕심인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또 생각하실 게 있어요. 요 육십이 평선 지금 지지받는 조-, 지지받는다는 가정이잖아요. 지지 못 받을 수도 있겠죠, 당연히. 다시 요 밑으로 내려간다. 그럼 파셔야 됩니다. 근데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오늘의 저점이 진짜 그 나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도 어떤 점이 나쁘냐면 오늘의 최저점 삼천백이십오 원, 육십이 평선 깨고 내려오면 바로 손절하면 좋았을 텐데 안 깨고 내려왔다면. 근데 어, 오늘 삼천백이십오 원까지도 내려갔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삼천백이십오 원을 마지노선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삼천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육십이 평선 깨지면이 아니라 삼천백이십오 원이 깨지면 그때 손절을, 손절을 해야 된다 꼭. 그리고 아까 주봉상 말씀드렸다시피 주봉상 이십이 평선 만나면 또 튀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또 좋은 매수 자리가 된다. 삼천 원이 될지 이천구백 원이 될지 모르겠으나 그 자리는 좋은 매수 자리가 된다.
육십이평선 반등해서 올라간다면 사천 원에 꼭 털고 나오셔라. 예, 그 부분 꼭, 꼭 기억하시고요. 다 털지 않, 올라갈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반이라도, 반이라도 털고 나오시기를. 네, 그렇게 해서 매매하시고요. 어, 앞으로는 너무 높은 자리에서 매매하시지 마시자. 예, 요 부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